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오전 열 시 이십삼 분 서울 장충동 국립극장 광복절 기념식 현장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연단에 올라 연설을 시작한 지 불과 몇 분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객석 중간에서 갑자기 짧고 날카로운 폭음이 울립니다. 첫 발은 빗나가 극장 천장을 스쳤고 곧이어 두 번째 총성이 이어집니다. 연단 위에 있던 박정희 대통령은 순간적으로 몸을 돌렸고 그 바로 뒤편에 서 있던 육영수 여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그대로 쓰러집니다. 객석에서는 비명이 터져 나오고 경호원들은 총성이 난 방향으로 달려갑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총을 쏜 남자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곧바로 제압됩니다. 그의 이름은 문세광, 일본 오사카에 거주하던 재일교포 이 세였습니다. 공식 기록에 따르면 이 사건은 문세광 개인의 단독 범행입니다. 그러나 사건 이후 한국 정부 기록, 일본 수사 문서, 그리고 북한의 반응을 하나씩 살펴보면 단정적으로 정리되지 않는 의문 지점들이 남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북한이 배후였다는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대신 확인된 사실은 사실대로, 확정되지 않은 부분은 정황으로만 구분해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세광은 천구백오십일 년 일본 오사카에서 태어난 재일교포 이 세입니다. 가정 환경은 극단적으로 빈곤하지도 특별히 문제적인 배경도 아니었습니다. 전과 기록이나 폭력 성향 역시 사건 이전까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주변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비교적 말수가 적고 조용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대 초반부터 그의 사고방식에는 분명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수사 과정에서 확보된 그의 진술과 수기, 그리고 법정 기록을 보면 문세광은 대한민국 체제를 강하게 부정했고 김일성에 대해 노골적인 호감을 드러낸 표현을 남깁니다. 이 부분은 추측이나 해석이 아니라 공식 수사 기록에 남아있는 사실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문세광이 북한 공작원으로 훈련받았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이 사건은 확정과 정황을 분리해서 보아야 합니다. 문세광의 사상이 어디에서 만들어졌는지를 살펴보면 당시 일본 내 재일교포 사회의 특수성이 드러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일본에는 친북 성향 단체와 사상적 담론 공간이 분명히 존재했고 일부 재일교포 청년층은 남한보다 북한을 정통 국가로 인식하도록 영향을 받는 환경에 놓여 있었습니다. 문세광 역시 이 환경 속에서 김일성 개인 숭배적 서술을 접했고 남한 정권을 타도 대상처럼 인식하게 됩니다. 이 지점까지는 북한의 직접 지령 없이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 사상이 형성된 환경은 실제로 존재했습니다. 사건에서 가장 많은 전문가들이 의문을 제기하는 지점은 권총 입수 경로입니다. 문세광이 사용한 총기는 당시 일본에서 합법적으로 구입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은 총기 규제가 매우 엄격했고 정치적 목적의 총기를 개인이 단독으로 확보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았습니다. 수사 기록에 따르면 문세광은 일본 내 불법 루트를 통해 권총을 입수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이것입니다. 이 루트는 개인 범행으로도 설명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조력자 없이는 완전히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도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이 두 문장은 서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북한 공작망으로 확정된 조직은 아닙니다. 다만 과거 북한 관련 사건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했던 인맥 구조와 일부가 겹친다는 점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언급돼 왔습니다. 일본 경찰 역시 문세광 사건을 개인 범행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그러나 일본 수사 기록을 살펴보면 외부 사상적 영향이라는 표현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일본 당국은 북한과의 직접 연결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지만 문세광이 일본 내 친북 성향 인물들과 접촉했을 가능성에 대해서는 완전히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이 역시 확정이 아니라 기록으로 남아있는 정황입니다. 사건 직후 북한의 반응은 매우 조심스러웠습니다. 북한 매체는 이 사건을 크게 보도하지도 명확하게 부인하지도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북한은 자신들과 무관한 테러 사건에 대해서는 강한 비난이나 전면 부인을 선택해 왔습니다. 그러나 문세광 사건에서는 그 어느 쪽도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의도적 침묵인지 외교적 계산이었는지는 확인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확인할 수 없다는 사실 자체가 기록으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한국 정부의 사법적 결론은 명확합니다. 문세광은 단독 범행자로 규정됩니다. 그러나 당시 외교 안보 관련 내부 문건을 보면 표현의 온도는 다릅니다. 배후 증거는 없으나 국제 정세상 가능성은 검토 대상이라는 문구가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법적 판결과 안보 분석 문서 사이에는 분명한 표현의 간극이 존재합니다. 이 역시 음모가 아니라 국가 기록에 남아있는 사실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세광 사건은 북한 지령이 확정된 사건이 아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북한과 아무 관련이 없다고 단정하기에도 설명되지 않는 정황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개인 범행으로 판결된 정치 테러라는 특수한 위치에 남아 있습니다. 확정과 추정의 경계를 흐리지 않는 것, 그것이 이 사건을 다루는 유일하게 책임 있는 방식입니다. 문세광 사건은 단순한 과거사가 아닙니다. 개인의 사상이 어떤 환경에서 형성되는지, 국가가 어디까지를 확정으로 남기고 어디부터를 기록으로만 보존하는지, 그 모든 질문이 이 한 사건 안에 남아 있습니다.